일본의 개신교 선교는 150주년을 넘었지만 기독 인구는 1% 채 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실업인과 전문인을 전도하고 CBMC 사역을 일본 전역에 전파하기 위해 해외 한인 CBMC 동일본연합회는 동경지회, 오사카지회, 가나가와지회, 동경북지회에 이어 다섯 번째로 우에노지회를 창립했습니다. 한국 CBMC 중앙회는 2024년 6월 3일부터 5일까지 성공적인 우에노지회의 창립대회를 위해 닛코기누가와 미카즈키 호텔에서 총 2박 3일의 일정을 가졌습니다. 6월 3일 첫째 날에는 지회 창립인준 교육 시간을 가졌으며 둘째 날은 비전스쿨을 통해 CBMC인의 정체성과 비전을 확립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6월 5일 모든 교육과정을 수료한 우에노지회 회원들은 비전스쿨 수료식을 마치고 창립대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날 한국 CBMC 최범철 중앙회장을 비롯하여 중앙임원과 광교지회, 동일본연합회 임원 및 회원 50여 명이 참석해 우에노지회 창립을 축하하며 CBMC 비전을 축복했습니다. 강평수 동경지회장의 사회로 진행된 경건회는 오영석 동경지회 상임고문이 환영사, 김무현 목사의 개회기도, 구자우 목사의 말씀, 안재호 목사의 축도로 진행됐습니다.
우리 일본이 오늘 이 시점을 계기로 해서 20군데 지회를 우리가 창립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고.
구자우 목사는 최초의 CBMC 모델이라는 제목으로 우에노지회의 출범을 축하하며 일본 전역에 CBMC를 펼쳐나갈 기틀이 되었고 창립을 기반으로 머지않아 일본에도 그리스도의 계절이 올 것이다라며 우에노지회의 창립을 축복했습니다. 2부 창립대회에서 박종길 우에노 초대회장이 창립 경과보고하고 주진한 동일본연합회장이 우에노지회를 소개했습니다. 최범철 중앙회장이 우에노지회 박종길 초대회장에게 지회 및 지회장 인준서를 전달함으로 지회의 시작을 공표했습니다. 회원증, 배지, 지회기, 격려금도 함께 전달하고 응원했습니다. 박종길 초대회장은 지회 창립까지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일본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회원들을 전도했고 드디어 창립하게 되었다며 CBMC 중앙회와 동일본연합회, 광교지회의 도움을 받아 오늘 창립을 시작하게 되었다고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일본의 복음화를 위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우에노 지회 여러분들과 같이 힘껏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고 비즈니스 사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는 소명을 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어 광교지회와 우에노지회가 자매결연 협약서를 교환하며 두 지회의 협력 사역을 나누고 협력을 다짐했습니다. 이어 최범철 중앙회장이 격려사를 전하고 히로하시 신이치 동경 기독교 대학 이사장이 축사하며 파송의 노래로 창립대회를 마쳤습니다.
광교 지회가 와서 이렇게 자매결연을 맺고 또 비전 스쿨까지 같이 참여하고 이런 해외 지회는 아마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 한국 CBMC는 해외 CBMC가 왕성한 사역이 되도록 적극 후원하고 저희들이 지원을 하겠습니다. 우리 본질인 정말 전도와 양육을 통해서 우리가 선교하고 전도하는 기관으로서 하나님 기뻐하는 이러한 한국 CBMC가 되도록.
한편 우에노지회는 14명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앞으로 광교지회와 협력하여 일본의 더 많은 지회 창립과 복음화를 위한 사역을 전개해 나갈 예정입니다. 이상 CBMC 뉴스였습니다.